I can't believe that every day and every night it's getting better with you out of my life. It's like I flicked a switch and now I'm feeling good. No way to stop it now, you wish that you could. When the weekend comes, I know I'll feel alive. You will be the last thing on my mind. No regrets, do you know what that means?
아니, 집에 맥주잔이랑 소주잔은 있어도 커피잔이나 찻잔은 하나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검색하고 찾아봤는데 이 제품만큼 제 취향을 저격한 제품이 없어서 구매했습니다. 이 카네수즈 제품은 핫한 지가 오래되기도 했는데요. 여전히 온라인에서는 되게 품절 대란이더라고요. 새로 나온 신상 컬러도 있었는데 저는 오렌지색이랑 브라운색이 들어간 이 잔 세트를 구입했고요. 오빠는 이런 그린 색상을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또 케이크 접시가 따로 판매를 하더라고요. 단품으로. 이 색상은 또 하나, 마지막 하나뿐이어서 덥석 집어왔습니다. 너무 뻔한 디자인일 수도 있는데 저는 사실 이렇게 단순하고 심플한 디자인을 좋아하기도 하고 오히려 이런 심플한 디자인이 좀 없더라고요. 인터넷 최저가 다 알아봤는데 여기가 제일 쌌어요. 진짜 이 제품은 개인적으로 한 몇 달 전부터 갖고 싶어서 눈여겨보고 있었고 정말 서치도 많이 했던 그런 팬이었어요. AMT라는 독일 브랜드인데 이미 세계적인 프로 셰프로부터 극찬을 받고 있다고 하네요. 다양한 냄비들과 팬들이 있어요. 28, 28? 아주 큰 사각 와이드 팬이고요. 아마 일반 식빵 4조각 정도 들어가는 사이즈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보시면 티타늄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라고 해서 부식이 잘 안 되는 최상급의 소재라고 해요. 그래서 코팅 벗겨짐으로 인해서 위생 걱정 이런 거는 전혀 안 해도 된다고 하더라고요. 가스레인지, 인덕션 모두 다 사용이 가능하고 통오중이라서 그만큼 열 전도율도 매우 빠르다고 하네요. 기능적으로도 너무 우수해서 눈이 가긴 했는데 디자인에 꽂혀서 바로 사고 싶었거든요. 근데 이 제품도 코스트코나 인터넷 최저가보다 더 저렴하게 샀어요. 으짜. 와, 이 제품은 진짜 무거워요. 무거운데 어쩔 수 없지? 샀으니까. 이 제품은 롯지 브랜드의 베스트셀러인 무쇠팬입니다. 오빠가 정말 사고 싶었던 팬이에요. 사실 예전에 저희가 방문했던 고깃집에서 무쇠팬으로 고기를 구워주셨는데 정말 맛있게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어요. 그때 사용하셨던 팬을 여쭤보니까 바로 이 롯지 팬이더라고요. 마침 딱 오늘 갔던 매장에 이 롯지 팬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그냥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확실히 이 무쇠팬으로 요리를 하면은 열전도율과 보존율이 높아서 어떤 음식이든 고르게 익혀서 이게 풍미를 살려준다고 해요. 집에서 먹을 때는 아무래도 일반 코팅팬에 구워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무쇠팬으로 구워 먹는 게 훨씬 더 맛있다고 해요. 이 제품도 가스레인지, 인덕션 모두 사용이 가능하고 심지어 장작불에도 가능해요. 그래서 캠핑 갈 때 가져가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팬이 되게 좋은 게 이미 식물성 기름으로 이렇게 시즈닝이 되어서 출고가 된 거기 때문에 별도의 시즈닝 과정이 없이 쓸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후기들 보니까 생각보다 관리도 쉽고 잘 쓰고 있다는 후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주의하셔야 될 거는 토마토나 이런 산성이 강한 음식, 알칼리가 강한 음식 이런 거는 표면을 좀 손상시키기 때문에 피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 장시간 물에 담가두면 녹이 날 수도 있고 뜨거워진 상태에서 바로 찬물에 넣거나 찬물에 부으면 이게 열 손상으로 금이 가기 때문에 정말 조심해 주셔야 돼요. 세척 후에는 이 팬에 식용유를 발라서 신선하고 건조한 곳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장기간 보관 시에는 신문지로 싸가지고 보관하시면 된다고 하네요. 이 제품은 실리큐브라고 해서 요즘 되게 핫한? 사실 좀 이것도 오래됐어요. 핫해진 지 오래됐는데 컬러가 진짜 너무 예쁘죠? 지금 보시면 제가 정말 <laughs> 좋아하는 옐로우, 그리고 그린, 반찬통이 됐든 도시락통이 됐든 봄이 되면 피크닉 할 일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laughs> 그런 피크닉 할 수 있는 용기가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이게 냉동실에도 보관이 가능해서 냉동식품 보관할 수 있는 용도로 쓸 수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되게 좋은 점이 뭐냐면 일단 전자레인지 가능하고 오븐, 식기세척기 가능해요. 물론 저희 집에는 오븐이랑 식기세척기가 없어요. 그만큼의 열을 가한다고 해도 환경 호르몬이 발생되지 않다는 점. 사실 저는 아직 아이는 없지만 이유식 용기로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이 겉은 무광의 재질인데 이 안쪽 면은 유광이에요. 실리콘이면 냄새가 배지 않을까? 끓는 물에 베이킹소다를 딱 한 스푼 넣고 그 다음에 바람에 잘 말려주시면 냄새가 확 사라지더라고요. 처음에 이걸 뚜껑 다 열어서 베이킹소다랑 해가지고 끓는 물에 팔팔팔팔 끓는 물에 살균을 해줬어요. 열탕 소독을 해줬고요. 제 기준에 가격 대비 너무 잘 쓰고 있는 제품이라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방금 소개해드렸던 그 실리큐브와 함께 산 제품이에요. 이건 되게 단단한 강화 유리로 된 접시고요. 이런 투명 접시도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여기 소스, 브런치 또는 김치나 반찬류, 그리고 덮밥. 제가 덮밥을 또 자주 해먹거든요. 볶음밥도 자주 해먹고. 그래서 이렇게 설거지거리를 줄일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내구성이 정말 탄탄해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네, 이 제품은 진짜 계속 품절이었어요. 지금도 사이트 가보니까 품절이더라고요. 이건 에스프레소 샷잔인데요. 이렇게 샷을 따를 수 있는 이렇게 입구가 있고요. 이게 100ml거든요. 커피를 마실 때 two shot이 80ml더라고요. 물론 디카페인인데 two shot일 때 한 이 정도 차는데 정말 잘 쓰고 있어요. 이 제품은 폴라앳홈에서 자체 제작한 상품이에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브랜드인데요. 레트로한 분식 그릇을 찾다가 발견한 식기들이고요. 오픈하자마자 구매했던 그런 세트들이에요. 이렇게 커피우유 색상이 있고 또 이렇게 딸기우유 색상, 이렇게 두 가지 색상이 있어요. 제가 캠핑을 많이 다니는데 매번 일회용품을 사용하는 것도 좀 부담스럽고 당연히 환경오염에도 좋지 않기 때문에 캠핑용 그릇을 찾던 와중에 이렇게 만난 제품들이에요. 일단 플라스틱은 아니고 튼튼한 멜라민 재질이지만 보통 식기보다 되게 가볍고 깨지지도 않아요. 아이들이 있는 가정에서도 충분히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고온에는 직접 노출할 경우에는 변형이 생길 수 있다고 하네요. 근데 저는 사실 국그릇, 밥그릇 이렇게 사용을 하는데도 전혀 깨끗하게 잘 쓰고 있어요. 저는 정말 만족했던 제품이에요.